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지난주부터 진행되고 있는 유엔 총회 제1위원회에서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하며 비핵화를 촉구하는 국가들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북한은 한반도를 위협하는 것은 북한이 아니라 미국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첫 소식 오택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14일 열린 유엔 총회 1위원회 5차 회의에서 북한을 향한 규탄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지난 석 달 사이 세 차례에 걸쳐 유엔 안보리 회의 소집을 요구했던 영국과 프랑스가 이번에도 선봉에 섰습니다.
With regard to North Korea, we are forced to note that the nuclear program remains operational as indicated in IAEA reports. Its ballistic program is in full development as demonstrated by the repeated launches of ballistic missiles in recent months. No serious action has been taken to dismantle them.
영국은 북한의 핵 프로그램이 지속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제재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But maintains the view that sanctions need to remain strictly implemented until concrete steps towards complete, verifiable and irreversible denuclearization are taken.
지난 2일 발사된 미사일이 자국 내 배타적 경제 수역에 떨어졌다며 강력하게 반발한 일본은 이번에도 북한에 대한 비난을 이어갔습니다.
Japan deeply regrets North Korea's repeated ballistic missile launches, which are in violation of relevant United Nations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김성 유엔 주재 북한 대사는 미국 또한 올해 대륙간 탄도미사일 미니트맨 3와 잠수함 발사미사일 트라이덴트 2 그리고 순항미사일 토마호크를 발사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번 유럽 6개국이 안보리 회의 소집에 이어 비난 성명을 발표한 것을 또다시 반박했습니다.
We take this opportunity to resolutely denounce and reject as a serious act of the provocation against DPRK the statement made by EU country, including United Kingdom, France, and Germany, that call for convocation of the closed-door meeting of UN Security Council at the instigation of the United States.
군축과 국제안보를 의제로 다루는 유엔 총회 1위원회는 10월 말까지 계속되는 만큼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하고 비핵화를 촉구하는 국제사회의 목소리는 한동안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
로버트 에이브럼스 주한미군 사령관이 워싱턴에서 열린 미 육군 행사에 참석해 미한동맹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미군이 주력하고 있는 다양한 단거리 방공미사일 체계들이 선보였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워싱턴을 방문한 로버트 에이브럼스 주한미군 사령관은 자신이 미한동맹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미국 육군협회 연례회의에 참석한 에이브럼스 사령관은 가장 먼저 전시관에 있는 한국관을 찾았습니다.
I'm at AUSA for just today, and my very first stop was the Korean Pavilion.
그러면서 그만큼 미한동맹이 중요하다는 뜻이라고 설명했습니다.
That should say enough about the importance of the ROK-US alliance.
하지만 북한의 SLBM 도발 등 구체적인 현안에 대한 기자의 질문엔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올해로 65회를 맞은 육군협회 연례회의는 군과 방산기업 등에서 3만 명이 넘는 인원이 참가하는 행사입니다. 군 관계자들 간 세미나나 포럼이 열림과 동시에 전 세계의 주요 방산기업들이 모여 첨단 장비와 시스템을 전시합니다. 지금 대비하고 미래에 투자하라는 주제로 열린 올해 행사는 중국과 러시아, 북한 등의 군사적 위협이 커진 가운데 미국 육군의 현대화 필요성에 방점이 찍힌 자리였습니다. 올해 전시장에선 미국 육군이 특히 단거리 미사일에 대한 방어를 강화하기 위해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기동 단거리 방공미사일 체계의 다양한 시험 모델들이 선보였습니다. VOA 뉴스 김현교입니다.
타이완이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와 관련해 300만 달러에 가까운 자금을 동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금 세탁 방지 기구가 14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타이완 정부는 2018년 북한에 유류를 넘긴 혐의 등을 받고 있는 자국의 제재 위반 기업 등의 60여 개 자산 약 288만 달러를 동결했습니다. 보고서는 타이완의 대북 제재 이행과 관련해 일부 문제점이 있지만 정밀 금융 제재에 있어서 올바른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전반적으로 양호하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파키스탄은 2013년 이후 대북 제재와 관련해 8차례의 법령을 발표했고 확산 금융평가 항목에서 부분 준수 평가를 받았습니다. 북한이 유엔 제재를 피하기 위해 유엔 회원국이 아닌 조지아 내 아파지아에 노동자를 보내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미 일간 워싱턴 포스트는 러시아 서남부 흑해 연안에 있는 자치공화국 아파지아에 북한 노동자 400여 명이 공사 현장에서 일하고 있으며 이들은 해마다 북한에 약 5억 달러를 송금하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신문은 북한이 유엔 비회원국은 대북 제재 결의를 지킬 필요가 없다는 허점을 이용하고 있으며 러시아가 전략적으로 북한 노동자들이 아파지아에서 이주해 고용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파지아는 국제법상 조지아 영토의 일부지만 2008년 분리독립을 선언했으며 아직 유엔을 비롯한 국제기구의 국가로 승인받지 못했습니다. 러시아 수역에서 벌어지는 북한 어선들의 불법 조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양측 관계 당국 대표들이 만나 조만간 해법 마련에 나설 것이라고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가 밝혔습니다. 알렉산드르 마체고라 러시아 대사는 14일 러시아 타스통신과의 인터뷰에서 북한 선원들의 불법 조업을 막기 위해 행동에 나서야 할 측은 북한이지만 러시아는 북한 당국자들과 문제 해결을 위해 긴밀히 협력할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최근 북한 외무성 당국자들과 만나 불법 조업 배후 조직들에 대한 조치를 촉구했으며 이 문제가 양국 관계에 걸림돌이 되지 않기를 바란다는 뜻을 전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 투데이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